여러분, 혼자 산다고 하면 부모님의 잔소리 폭격이 시작되시죠? 비성경적이다, 하나님이 원치 않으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성경이 쓰였던 당시의 문화를 보면 결혼이 정말 중요한 시대였어요. 타 문화, 타 종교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기독교가 오히려 독신, 이 싱글 라이프의 형태를 먼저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에 보면 바울은 사람들이 나처럼 모두 혼자 살길 원한다 말하고 있고, 마태복음 19장에 예수님께서도 육체의 문제로 인해 혼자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혼자 사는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사람과 사람이 더불어 함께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을 원하시는데 그 형태가 꼭 결혼이어야 된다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내면의 의존성 혹은 독립성에서 좀 자유하시기를 바라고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